상품권 만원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추천 안 눌러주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별풍선 쏘라는 얘기는 안 합니다. 별풍선은 역캠한테 쏴. 어, 별풍선은 역캠한테 쏘고, 어, 나한테는 추천만 눌러줘. 즐겨찾기랑. <clears throat> 그 이상 안 바랄게. 자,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문상 만원 이벤트는, 어, 열이형이 여러분들한테 매일 밤 열 시에 문화상품권 만원, 만원, 만원! 만원을 쏘는 겁니다. 무조건 만원 쏩니다. 무조건 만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문화상품권 당첨이 되면 문화상품권 만원 먹고 꿀떡, 꿀떡 해도 되고, 아니면은, 어, 열이형 대리 이용권, 아니면 나는 오버워치가 갖고 싶다. 그럼 오버워치로 뻥튀기. 어, 아, 선물 말고 이거 바꾸자. 뻥튀기 어때? 뻥튀기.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해봤는데, 서, 선물보다 뻥튀기가 더 멋있던데, 뻥튀기. 그치? 어, 뻥튀기 일, 뻥튀기 이로 하자. 음, 뻥튀기. 뻥튀기. 우리 망한 방, 우리 망한 방이야? 야, 우리 망한 방이야. <laughs> 우리 망한 방이다. <laughs> 어, 우리 망한 방이야. 야, 망했어. 야, 망했으니까 너 나가주라. 우리끼리 망한 사람들끼리 놀게 나가주라. <clears throat> 우리 망했으니까 재밌게 놀자. 어, 우리 망한 방이고요. 자, 뻥튀기 일, 이, 삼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뻥튀기 일은 열이형 대리 일주일 이용권, 뻥튀기 이는 오버워치, 뻥튀기 삼은 배틀그라운드를 사줍니다. <laughs> 배틀그라운드. 자, 여러분이 원하는 뻥튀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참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참가 방법은, 어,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에, 어, <clears throat> 야, 망한 방이라면서 뭘 추천을 눌러, 임마. 나가, 이 새끼야. 뭐, 망, 망했다 그러고서 불난 집에 부채질하냐? 망한 방에, 망한 방에 추, 어, 추천 누르고 있어. 재수없게. <laughs> 자, 여기 열이형 피파코리아 카페 지금 회원수가 사천백 명이에요. 사천백 명. 자, 여기 피파코리아 카페 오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벤트 게시판이 있어요. 이벤트 게시판. 자, 이벤트 게시판에 그날 그날, 어, 문화상품, 어, 이벤트 글이 있는데, 이렇게 댓글을, 어, 양식에 맞게, 양식에 맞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열이형이 뭐 방송으로 번, 버는 돈이 없잖아. <laughs> 여러분 아시겠지만, 방송으로 버는 돈이 얼마 안 돼요. 여기 사무실 운영비 적자야, 적자. 적자인데 또 이 적자에서, 어, 벗어나게 해주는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가 있죠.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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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컴에 가시면 신세계대리 시즌, 아이고, 신세계대리 시즌대리 스타대리 있고요. 그다음에 열이형 컴퓨터 있으니까, <clears throat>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열이형의, 어, 유일한 스폰서 두 개이기 때문에, 어, 꼭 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후기 게시판 가시면 미친 후기가 겁나 많아요. 열이형이 맨날 뭐 유튜브에 후기 올리는데 이게 구란지 아닌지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 막 다른 사람 후기도 봐봐. 전부 다 장난 아니야. <clears throat> 팩트 있는 그대로만 홍보하고요.
<clears throat> 별풍선 주면 안 받진 않는데 뭐 굳이 받고 싶진 않아. 남자끼리 뭐 그런 걸 주고받아 추잡스럽게. 야, 그냥 추천만 눌러. 나머지 내가 알아서, 내 돈은 내가 알아서 버니까 너네는 추천만 눌러. 어, 남자끼리 돈 주고 그러는 건 좀 이상하다, 야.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벤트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옛날에 쌌어, 고마워. <laughs> 어, 싸줬으면 고마워. 아이씨. 어, 그럼 시작해보자. 어. 가자. <clears throat> 아, 방, 망한 방송이 어때서? 야, 안 망해. 어, 열이형 방송은 망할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방송을 돈 벌려고 방송하면, 그러면 망해. 왜? 돈이 안 되니까. 그럼 방송 못 해요. 근데 열이형은 따로 직업이 있잖아. 이건 취미야. 취미이기 때문에 여러분 취미가 망해? 날도 갔어. 여러분 취, 자기 취미가 망한 사람 손 들어봐. 아, 나 취미가 뭐 있는데 취미가 망했어. <clears throat> 취미는 망할 수가 없는 거야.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음. 아니 뭐 다른 사람이 보면 시청자도 없는, 없으니까 망한 방송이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어. 어, 이해합니다. 물론 뭐 기분이 썩 좋지는 않지만 이해는 해. 인생이 그런 거지 뭐. 어, 중요한 건 남들이 어떻게 나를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남들에 대해서 내 인생을 평가하고 싶지는 않아. 내 인생은 내가 평가하는 겁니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좀 기분 더럽고 안 입고 와도 어, 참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정도 능력은 있는 남자고. 어. 자, 그럼 여러분들의 번호 확인해 주세요. 일 번부터 십팔, 에이 십팔 번까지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추천 아직도 안 누른 놈 있으면 빨리 눌러라. 야, 내가 말하잖아. 별풍은 안 쏴도 되는데 추천은 누르라고 이 자식들아. 어, 아까 우리 망방이라고 욕했던 어, 메시마르. 메시마르 일단 눌렀네. 메시마르. 자, 메시마르. 어, 첫, 첫 수, 시작은 안 좋았지만 추천은 눌렀어. 메시마르. 여러분 만약 추천 안 누르면 어, 메시마르보다 못한 놈입니다. <clears throat> 열이형 직업 따로 있으니까 어, 너무 많은 거 알려고 하지 말고. 참고로 열이형은 케이대 나오고 은행원이었는데 어, 다 때려치고 내 하고 싶은 일 하는 어, 그런 사람입니다. 케이대가 전국에 한 삼십 개 정도 있어요. 어, 고려대, 카이스트, 국민대, 광운대, <clears throat> 경기대, 어, 또 어딨냐? 뭐 기역으로 시작하는 대학이 <laughs> 겁나 많어. 건국대, 어, 또 어딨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clears throat> 거기까지만 할게요. 하여튼 케이대 너무 많아. <clears throat> 카톨릭대도, 카톨릭대는 케이대 아니죠. <clears throat> 자, 사십팔 번까지. 어.
음, 설마 과대? <laughs> 과대? 어. 군대도 있네, 군대. 그치, 군대. 어. 그 막 수많은 K대 중에 하나고. 어. 그냥 너무 많은 거 알려고 하지 마. 다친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공개되겠지, 그쵸? 내가 아무리 여기서 막 말 안 해도 언젠가는 공개되겠지만, 그때까지는 내 입으로 공개하진 않을게. 어. 자, 추천 다 했냐? 아직도 안 누른 놈 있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아이돌 추천 안 누른 놈들은 빨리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비공개로 할게. 엄마가 모르는 사람들한테, 어, 나이 알려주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나이는 비공개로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여자하고 비제이, 어, 열이 형한테는 나이 묻는 거 아니라고. 큰 실례다, 실례. 어. 네, 웬만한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많아요. 웬만한. <clears throat> 사십팔 번. <clears throat> 오십 원인데? 어, 유튜브에 열이형 컴퓨터, 어, 후, 저기 뭐야, 동영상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clears throat> 참고하시고, 어, 열이형 컴퓨터 피파 렉은 전혀 없습니다. 따-, 따봉 됐어. 고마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오늘 첫 번째 후보자 갑니다. <clears throat> 삼십구 번. 어, 삼십구 번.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clears throat> 신울, 신울. 방에 있나, 신울? 자, 우리 신울님. 자, 신울님은 <clears throat> 혹시나 하고, 어, 오케이. 유튜브는 좋아요 누르면 되고. 사십팔 번. 준호님. 자, 용돈 들어있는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용돈 받고 싶어요. <clears throat> 결승전 뻥튀기는 안 간답니다. 자, 사십구 번 없죠. 사십구 번 없고요. 사십사 번. 자, 임하늘. 어, 임하늘. 실명 아니냐, 이거? 자, 임하늘님은 구단같이 올리고 싶어요. 일 번. 아, 일 번 축하합니다. 일 번. 자, 일 번 누구야? 어, <clears throat> 팔 등급님. 발락 싸고 싶어요. 열이형 대리 갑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번. 이십일 번. 구로 공구 상가. 자, 문상 받고 싶어요. 자, 문상 만원이기 때문에 문상에서 멈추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십구 번, 나인틴. 코믹스. 아, 코믹스님 오랜만에 왔네. 자, 코믹스님은 문상으로 만족합니다. 자, 문상 만원을 올리니까 결승전 도전자가 너무 없다. 그치? 문상 만원 하니까 다들 만원에 그냥 만원에 먹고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네. 뭐 여러분 마음이죠, 뭐, 그쵸? 어, 뻥튀기 하든 말든. 자, 십일 번 김동윤. 자, 김동윤, 어, 배그하고, 어, 배그하고 다음에 말이 없어, 김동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나왔고, 삼 번, 오, 삼 번 나왔어. 열광팬. 자, 우리 열광팬님은 문상 받고, 싶-, 받고 싶어요. 뻥튀기는 안 갑니다. 자, 이십오 번, 이십오 번, 헝그리. 어, 헝그리 닉네임 바꾼 것 같은데? 원래 S 헝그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오늘만큼은 꼭 받는다. 날두창. 안 간다. 오늘만, 날두창은 뭐예요? 날두창. <clears throat> 아, 이마늘님 있네. 어. 자, <laughs> 아빠폰이, 아, 아버님 성함이 이마늘님이야? 오케이. 삼십팔 번. 오케이, 알았어요. 이마늘님. 삼십팔 번, 교공. 어, 교공님은, 어, 대리, 스쿼드 대리 받고 싶다고? 어, 이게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자, 육 번, 메이동님. 자, 메이동님, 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문상에서 스탑! 문상에서 스탑을 외-, 외쳐주셨고. <clears throat> 자, 오늘의 마지막, 자, 마지막 후보자는 <clears throat> 이십 번. <clears throat> 이십 번, 퍼픽 레인. 퍼픽 레인님. 자, 퍼픽 레인님은 친구들이랑 오버워치 하고 싶습니다. 오버워치 가겠습니다. 크, 역시 남자는 뻥튀기 가는 거지. 뻥튀기. 뻥튀기를 가야지, 그치? 어, 자, 좋고요. 자, 지금 열두 명 중에서 그러면 여섯 명을 결승전으로 매실게요. 자, 첫 번째 탈락자. 음악 바꾸고. 오 번 탈락. 십이 번 탈락. 이마늘님 탈락. 일 번 탈락. 구 번 탈락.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한 마리 더 탈락. 아, 한 마리여서 미안해. 한 마리 미안해. 한 명 더 탈락. <clears throat> 십 번 탈락. 아, 아쉽게 여섯 명 탈락됐고요. 어, 나머지 여섯 명을 결승전으로 모실게요. <clears throat> 자, 음악 바꾸고. 자, 누가 과연 오늘의 문화상품권 만 원을 어, 꿀떡할 것인가. <clears throat> 아따, 시청자가 훅 빠졌네. 이미, <laughs> 야, 시청자 훅 빠졌어. 지금 자기 안 됐다고 이 자식들 다 나갔어. 이런 네 가지 없는 놈들. <clears throat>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지. 어, 심정이 어서 와요. <clears throat> 야, 다 나가, 다 나가. <clears throat> 여섯 명 빼고 다 나가. <laughs> 열광팬. 어차피 나 이거 끝나고 오버워치 할 거니까 다 나가.
자, 오늘 오 일이니까 오 번 당첨할까요? <clears throat> 아, 괜찮아. 농담이고. 이게 나가. <laughs> 괜찮아. 뭐 그런 건 상처 안 받아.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자, 메이독 준호 코믹스 팔 등급 김동률 열광팬. 자, 이 중에서 한 명이 오늘의 당첨자 문상 만원 또는 뻥튀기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죠. 자, 갑니다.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자, 갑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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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코믹스 축하드립니다. 자, 마블 코믹스 방에 있나요? 자, 우리 코믹스님. 자, 마코 방에 있나? 자, 마블 코믹스 방에 있나요? 없으면은, 아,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clears throat> 없으면 뭐 없는 거지, 뭐. 자, 마블 코믹스는 빨리 대답 부탁드리고요. 자, 마블 코믹스. 마블, 맨날 오는 애청자인데, 이거. <clears throat> 아프리카 시청자구만. 자, 마블 코믹스 문상 만원 줄게요. 빨리 나와. 빨리 나와주세요. 어, 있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블 코믹스님 방에 있고요. 와우, 축하드립니다. 자, 마블 코믹스님께 약속대로 <clears throat> 문상 만원을 선물로 드릴, 어? 왜 댓글이 안 나오냐? 뭐야, 이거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여기서 마블 딱 치면 나와야 되는데? 있어봐. <clears throat> 여기 있네. 자, 마블 코믹스님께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어, 이거는 문상 만원으로 간대. 뭐, 뻥튀기 안 간답니다. 문상 만원 선물로 쏠게요. 자, 문상 만원 지금 쏩니다. 아, 지금은, 어, 문상 만원 쏘고 있고요. 어. 자, 마블 코믹스님께 지금 문상 만원 쌌고요. 자, 자, 마블 코믹스님 문상 잘 쓰시고, 어, 다음번에도 또 신청해주세요. 자, 뭐 다른 분들 좀 아쉽습니다. 아쉬워. <clears throat> 이게 매일매일 하는 거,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아니더라도 내일 또 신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 어, 문화상품권 만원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